9번 계약 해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아우, 징그러 죽겠죠. 1번 매도인에 의하여 계약이 해제가 된 후에도 매수인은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2번 계약을 합의해제한 경우에도 제3자는 보호된다 그랬죠. 따라서 제3자 규정이 적용이 됩니다. 자, 3번 매도인의 이행불능이라고 되어 있죠. 이행불능이라면 매수인은 대금 제공을 할 필요 없이, 자신의 의무를 이행 제공할 필요 없이, 또 이행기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또 매도인에게 이행을 최고할 필요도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그랬죠. 따라서 제공을 할 필요가 없다. 이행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야죠. 자, 4번 토지 매수인으로부터 그 토지 위에 신축한 건물 매수자. 토지를 산 사람의 지은 건물을 산 사람. 그런데 토지 매매가 해제됐을 때 이 건물 산 사람 보호되는 제3자? 아니다. 또 나왔죠. 5번 공유자가 공유 토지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했을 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공유자 중 1인은 다른 공유자와는 별개로 자신 지분에 관해서 해제할 수 있다. 무슨 뜻이에요? 갑을이 공유하고 있는 땅을 병한테 팔았는데 병이 대금을 지급하지 않아서 갑과 을에게 해제권이 생겼을 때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 전원이 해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동시에 할 필요는 없다 그랬죠. 그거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공유자 중 1인은 다른 공유자와 별개로 해제할 수 있다라는 말은 계약이 전체적으로 해제가 된다라는 게 아니라 동시에 할 필요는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갑 해제할 수 있죠. 을 해제할 수 있죠. 자, 여기서 갑이 해제할 수 있지만 갑의 해제만으로는 해제가 안 될 뿐입니다. 을도 해제해야만 계약이 해제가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그거하고 구별하셔야 되죠. 갑 해제할 수 있죠. 왜? 동시에 하라고는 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런 의미입니다. 5번은. 공유자 중 1인은 다른 공유자와 해제권을 동시에 해제할 필요가 없고 별개로 해제할 수 있다. 즉 시기를 달리해서 해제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5번은 동시에 할 필요가 없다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5번은. 그래서 틀린 것은 몇 번이에요? 3번 이렇게 되겠죠.
10번 부동산 매매계약이 합의 해제 또 나왔네요. 합의 해제가. 이게 왜 여기 와 있지? 저기 합의 해제가 있어야 되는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그랬죠. 2번 매도인은 원칙적으로 수령한 대금을 돌려주면 되고 이자를 붙일 필요는 없죠. 3번 소유권은 매도인에게 당연히 복귀한다 그랬죠. 계약은 소급해서 소멸하기 때문에. 4번 제3자는 보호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제3자 권리를 하지 못한다 그랬죠. 5번 매도인이 잔금기일 경과 후에 해제를 주장하면서 수령한 대금을 공탁을 했고 매수인이 이의 없이 수령을 했죠. 우리 1번에서 봤던 합의 해제하고 지문 내용이 거의 비슷하죠. 이런 거예요. 그럴 때는 뭐 어떻게 됐다? 묵시적 합의제. 묵시적 합의. 그러니까 합의 해제한 걸로 본다. 묵시적으로 합의 해제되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옳은 지문이 되겠죠. 지금 몇 번? 1번 이렇게 아주 쉽죠. 11번 합의 해제 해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이 합의 해제가 앞에 다 모여 있어야 되는데 계약을 합의 해제할 때 원상회복에 관해서 반드시 약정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지들이 안 할 수도, 야, 계약을 합의 해제하면서 야, 우리 주고받은 건 그냥 끝내자. 돌려주고 돌려받고 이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내가 준 것과 받은 게 가격대가 거의 비슷하니까 주고받은 거 여기까지는 그대로 두고 해제하자. 이렇게 할 수 있죠. 따라서 원상회복에 대해서 반드시 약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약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2번 계약이 합의 해제됐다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죠. 또 합의 해제 합의 해지됐다 돈을 돌려줄 때 이자를 가산할 필요가 없다. 아우 징그럽지 아주 그냥. 그러니까 3번이 틀렸고요. 4번 계약의 합의 해제라고 되어 있죠. 합의 해제는 계약을 해제합시다라고 일방이 청약을 하고 상대방이 승낙을 함으로써 해제가 되죠. 그 청약에 대해서 상대방이 변경을 했죠. 자, 이거는 우리 534조에서 뭐라고 되어 있었어요? 청약에 대하여 상대방이 조건을 붙이거나 청약에 대해 조건을 붙이거나 변경을 해서 승낙을 했다면 이 청약을 거절하면서 동시에 새 청약으로 본다. 이렇게 돼 있었죠. 그게 534조죠. 그러니까 갑의 청약에 대하여 을이 조건이나 변경을 해서 승낙을 해야 되면 갑의 청약은 효력을 잃는다. 이렇게 되겠죠. 5번 합의 해제의 경우에도 법정 해제, 즉 채무 불이행을 이루는 해제와 마찬가지로 제3자 권리는 보호된다. 이렇게 되겠죠. 합의 해제도 이렇게 자주 등장합니다.